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말이 빨라지는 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자, 책을 읽어주는 의사 치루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7번 볼게요. 치루수술은 변실금 방지와 재발 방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합니다. 자, 2부 마지막에도 말씀드렸지만 치루수술은 되게 까다로워요. 어렵습니다. 왜냐면 일단 변실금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변실금 생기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완벽한 제거가 되지 않으면 또 치루는 재발하거든요. 인터넷 보시면 막 40%, 60% 재발한다고 돼 있는데요. 사실은 너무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마세요. 여덟 번째, 대부분 치루절제술을 시행하고 괄약근 손상이 걱정될 때는 시톤 수술을 합니다. 치루 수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치루 절개술, 치루 절제술, 그리고 시톤법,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laughs> 많습니다. 문제는 이제 제가 이제 기타 등등이라고 했던 수술 방법은 재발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저는 그 수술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거는 시톤 수술법을 좋아하죠. 왜냐하면 치루 절개술은 또 재발률이 높아서 그냥 째기만 하면은 재발이 잘 돼서, 이제 아주 단순인 경우에는 치루 절제술, 완전히 뿌리를 다 뽑아내는 수술을 하거든요. 너무 길이 길다든가 또는 몇 가지 경우에는 그렇게 수술했을 경우에는 또 괄약근을 다칠 수 있어서 저는 그런 경우에는 시톤을 합니다. 제가 시톤을 하는 경우에는 일단 항문주위 농양이 동반이 돼서 막 길이 너무 넓은 경우에요. 그러면은 길이 좁을 때는 제거를 해도 괄약근이 별로 안 다치는데, 길이 너무 넓으면은, 고속도로처럼 넓으면 다 제거할 때 괄약근이 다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시톤을 넣고 좀 기다리면, 새살이 차면서 길이 좁아지면 그때 이제 그 길을 제거하면 되는 거니까 그때 시톤법 하고요. 그 다음에 여성인 경우 괄약근이 좀 약한 경우에는 그 약한 괄약근을 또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세 번째는 위치가 앞쪽인 경우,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6시, 그러니까 꼬리뼈 방향 쪽에서 잘 생기는데, 앞쪽이라든가 측면이라든가 이런 괄약근이 좀 약한 부분에 치루가 생긴 경우에는 최대한 안전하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여러 군데 생긴 경우, 복잡 치루는 아니지만 여러 군데 생긴 경우나 또는 복잡 치료인 경우에는 저는 시톤법을 좋아합니다. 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저는 교과서대로 <laughs> 진료를 합니다. 한 번에 제거해도 괄약근이 괜찮을 것 같으면 저희가 한 번에 하는데요. 아무래도 안전하게 하려면 한 군데 해결하고 한 군데는 시톤법으로 좀 기다렸다가 살 좀 차고 나면, 괄약근 좀 다시 회복되고 나면 그때 2차로 수술하는 걸 추천드리긴 한데요. 사실 치루 수술은 의사들마다 굉장히 다양해요. 사실 굉장히 다양하다는 의미는 뭐냐면, 확실한 <laughs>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사실 암 수술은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어느 병원에 가나 이 수술 이렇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치루 수술은 사실은 의사들마다 좀 의견이 다르고 좋아하는 선호하는 방법이 좀 다르고, 그래서 사실 경험과 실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치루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설명드릴 치루 수술 후 관리는 치질 수술과는 다소 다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치질 수술하면 항생제 안 쓰고요. 소독 얘기 안 하거든요. 의사들마다 물론 다르지만 저는 치루 수술은 항생제 복용하고 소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4주에서 6주 정도 지나서 꼭 항문 초음파로 재발 여부와 괄약근을 확인해야 됩니다. 당연히 의료급여가 되고요. 처음 검사보다 거의 비용이 30%밖에 안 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아무래도 치질보다는 치료가 조금 더 회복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는 경우도 더 많은 편입니다. 자, 10번째, 치루와 항문주위 농양 재발은 제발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네, 제가 이전에도 제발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laughs> 말씀드린 적이 여러 번 있는데, 물론 데이터상으로는 40에서 60%의 재발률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 보신 분들은 다들 걱정하시는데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재발이 되면 나타나는 소견이 5가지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다가 오셔야 되는데, 일단 아프고요, 진물 나고요, 붓고요, 발적되고 열감이 생깁니다. 적혀있는 대로 말씀드리는데, 일단 붓고 아프고 피나고 <laughs> 진물 나고 그다음에 빨개지면서 열난다 그러면 언제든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치루 수술 후 케겔 운동을 많이 하시고 바이오 피드백 치료도 하세요. 저희는 그거 추천해요. 케겔 운동. 수술하고 나서 바로 하면 아프니까 어느 정도 회복된 다음에 그 마지막으로 항문 초음파 보면서 괄약근 괜찮습니다, 재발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불편하면 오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케겔 운동 얘기하거든요. 괄약근을 쪼았다 풀었다 하는 훈련인데, 인터넷에 보면 너무 다양한 케겔 운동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재활의학과 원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호흡을 해서 그 영상을 보내드리는 거 있습니다. 그게 훈련 좀 많이 좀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바이오 피드백이라는 또 방법도 있거든요. 저희 병원에 있는 물리치료인데 괄약근의 힘을 강화하는 물리치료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그런 방법도 같이 하면 되겠고요. 뭐 수술하고 나면 뭐 방구 좀 자주 나오고 한 번씩 좀 웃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데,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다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죠. 항문 수술 아픕니다. 다른 상처는 이렇게 찢어지면 여기가 아물 때까지는 그렇게 많이 안 아파요. 근데 항문은 상처가 변 볼 때마다 벌어지잖아요. 당연히 아프죠. 안 아플 수가 없죠. 제가 볼 때는 그 수술 안 아프게 한다는 거 다 어느 정도 과장된 표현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치질 수술 하시고요, 괄약근을 절제하는 시술을 같이 동반하면 통증이 많이 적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괄약근을 안 째니까 조금 통증이 있을 수는 있는데, 치루 수술도요, 괄약근을 좀 적게 다치잖아요. 괄약근을 많이 다치면 의외로 안 아파요. 거의 안 다치면 조금 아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치루 수술 하신 분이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그럼 저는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괄약근, 이분은 괄약근 괜찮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치루 수술 하신 분들이 좀 아픈 거는 진통제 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금방 좋아지실 겁니다. 생각보다는 괜찮으실 거고요. 절대 치루를 아플까봐 수술을 절대 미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치질은 웬만하면 수술할 필요는 없으니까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오늘 치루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화창한 날씨에 여러분들과 함께 야외에서 되게 치루라는 병이 좀 심각한 <laughs> 병이기는 한데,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제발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제발 변신은 걱정하지 마시고, 치루는 반드시 수술하셔야 되니까 어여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단할 때는 항문 초음파 꼭 하시고요. 항문 주위 농양도 그렇고 치루도 그렇고 더 진행되기 전에 수술하셔서 빠른 회복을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고맙습니다.